엔진에는 누수 같은 게 없고.
없죠. 전혀 없죠. 이게 성능 점검표라고 있어요.
네.
예. 여기에 구매자가 사인이 없으면 불법이에요. 근데 그 허위 딜러들이나 좀 양아치 딜러들은 슬쩍 써가지고 그냥 이걸 안 보여줘요. 뭐 사고 난 차들은 그냥 이제 냈다 쓰는 거예요. 요거는 구매해 가신 분들이 보관을 하는 거예요. 요거하고 이제 차하고 안 맞다. 그럼 내가 신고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중요한 서류예요. 1년에 화물차들이 정상적으로 이제 운행을 뛰면 택시들이 한 10만 킬로 평균 봐요. 1년에. 1톤 차도 많이 뛰면 8만, 10만을 뛰어요. 이렇게 오래되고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45만 킬로는 요런 문구를 전혀 안 써줍니다. 엔진 미션 보증해준다는 계약서 절대 작성 안 해줘요, 딜러들이. 저희는 양심적으로 체크를 했기 때문에 자신 있어서 써주는 거예요. 다른 데서 차를 사면 요걸 받아요. 매매 알선 수수료. 요거 매매 금액이 2% 받거든요. 저희는 양심적으로 안 받아요. 이건 안 해주니 이건 안 해주니 뭐 저희가 다 체크를 했지만 조금 타다 보면 뭐 전구가 나갈 수도 있고 깜빡이가 나갈 수도 있는데 이런 건 또 안 해주냐고 쫓아오는 분들이 있어요.
지금 못 쫓아요.
진짜요? 멀어.
너무 멀어서 못 쫓아와. 그래서 그래. 나는 안 쫓아와요. 이렇게 오는 게 차라리 가는 게 더 편해.
대금을 다 치러 놓으면 저희가 번호판을 먼저 뜯을 거예요. 번호판 뜯어서 운수회사가 정해지면 아까 사업자 얘기했잖아요. 운수회사 사업자가 이제 나오면 운수회사로 다이렉트로 이전할 거예요. 잘 모르는 사람들은 내가 샀으니까 내 명의로 이전을 했다가 넘어가면 뭐 이전비 두 번 내는 건 아니에요. 내 차니까 또 법인으로 이전될 때는 취등록세 안 들어요. 부가적으로 보험이 들어가고 차고지 증명서가 들어가요. 그래서 그 불필요한 금액이에요. 그리고 내 차로 이전하면 4%로 이전비를 내면 되는데 하얀 넘버로 하면 5% 내야 돼요.
그렇지.
그것도 세금도 좀 더 내는 거예요. 그때 본대로 차 여러 대 모셨다면서요.
네.
여기 제일 깨끗하죠? 무사고고. 다른 데는 이렇게 정비를 안 해놔요. 그냥 뭐 개판 5분 전인 차가 많잖아요, 사실. 요소수 센서 배선 그게 접촉이 잘 안 돼서 그거 다 교환했고, 양쪽 다 킹핀 교환했고, 엔진오일 갈았고, 연료 필터하고 나머지 뭐 조금 조금씩은 다 손봤어요. 가져와서 연료도 좀 안 좋아가지고 빼고 연료 필터 갈고 기름 넣어놓고, 저희도 이제 다 하면 연료 뚜껑도 열어보고 엔진오일도 찍어봤는데 엔진오일도 조금 모자라길래 이거 다 그냥 빼고 아예 오일을 교환해놨어요.
다 빼고.
새 걸로.
엔진에는 누수 같은 게 없고.
없죠. 전혀 없죠. 이게 성능 점검표라고 있어요.
네.
예. 여기에 구매자가 사인이 없으면 불법이에요. 근데 그 허위 딜러들이나 좀 양아치 딜러들은 슬쩍 써가지고 그냥 이걸 안 보여줘요. 뭐 사고 난 차들은 그냥 이제 냈다 쓰는 거예요. 요거는 구매해 가신 분들이 보관을 하는 거예요. 요거하고 이제 차하고 안 맞다. 그럼 내가 신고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중요한 서류예요. 이게 뭐 항목이 많아 보이는데 가장 중요한 게 12번에 사고 이력 있음 없음. 당연히 없음. 이해되세요? 그때 그 금액은 문자로 제가 설명드렸잖아요.
네.
200만 원을 할인을 해드렸어요. 그런 거는 조금 조금씩 소모적인 것들은 손을 봐야 돼요.
네. 소모적인 게 어떤 건가요? 근데?
일단 오일 이런 건 다 갈아놨으니까 지금 당장은 할 건 없어요.
네, 네.
크게 지금 상태로는 이상이 없어요. 우리 흔히 얘기하면 이게 주행거리가 지금 45만 킬로예요.
네.
45만이면 우리 일반적으로 많아 보이잖아요.
네.
화물차들은 거의 엔진이 뭐 200만 이상 보고 제작하니까 뭐 좀 더 큰 차들은 100만 킬로 넘는 차들도 많아. 1년에 화물차들이 정상적으로 이제 운행을 뛰면 택시들이 한 10만 킬로 평균 봐요. 1년에. 1톤 차도 많이 뛰면 8만 10만을 뛰어요. 적게 타면 한 6, 7만. 그럼 7만으로 잡았을 때 7년이면 7, 7에 49. 평균 키로수. 요 정도면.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뭐 이렇게 오래되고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45만 킬로는 요런 문구를 전혀 안 써줍니다. 엔진 미션 보증해준다는 계약서 절대 작성 안 해줘요, 딜러들이. 저희는 양심적으로 체크를 했기 때문에 자신 있어서 써주는 거예요.
아버지, 뭐하시노?
합계 금액으로 다른 데서 차를 사면 요걸 받아요. 매매 알선 수수료. 요거 매매 금액이 2% 받거든요. 저희는 양심적으로 안 받아요. 받는 딜러들이 있어요. 이게 정해졌어요. 중고차 법상 항목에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저희는 안 받습니다, 이런 거. 근데 이렇게 해준다고 썼는데 이건 안 해주니 이건 안 해주니 뭐 저희가 다 체크를 했지만 조금 타다 보면 뭐 전구가 나갈 수도 있고 깜빡이가 나갈 수도 있는데 이런 건 또 안 해주냐고 쫓아오는 분들이 있어요.
지금 못 쫓아요.
진짜요? 멀어.
너무 멀어서 못 쫓아와. 그래서 그래. 나는 안 쫓아와요. 이렇게 오는 게 차라리 가는 게 더 편해.
양주도 멀긴 멀죠.
그죠?
걱정이네.
지금 이쪽에서도 일산 쪽에 그 번호판이 있다 그래가지고 취해봤는데 지금 연식에 못 맞췄나 봐.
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연식에 안.
아직 못 구했어요. 정 안 되면 저한테 얘기하세요.
아니, 여기다
아니, 얘기하는 거예요, 지금.
아, 그래요?
네.
못 구해서? 대금을 다 치러 놓으면 저희가 번호판을 먼저 뜯을 거예요.
네네.
번호판 뜯어서 운수회사가 정해지면 아까 사업자 얘기했잖아요.
네네.
운수회사 사업자가 이제 나오면 운수회사로 다이렉트로 이전할 거예요.
네.
잘 모르는 사람들은 내가 샀으니까 내 명의로 이전을 했다가 넘어가면 뭐 이전비 두 번 내는 건 아니에요.
네 명이.
내 차니까 또 법인으로 이전될 때는 취등록세 안 들어요. 부가적으로 보험이 들어가고 차고지 증명서가 들어가요. 그래서 그 불필요한 금액이에요. 그리고 내 차로 이전하면 4%로 이전비를 내면 되는데 하얀 넘버로 하면 5% 내야 돼요.
그렇지.
그것도 세금도 좀 더 내는 거예요.
저는.
안 저 신경 쓰지 말고 제가 이거 합니다, 이거 합니다 다 끝났으면 이전된 등록증하고 차 출고할 때 사업자 내고 하나 주세요.
아, 그때 안 가르쳐 주세요. 네네.
저희가 선정해드리는 회사로 하면 그나마 좀 안전해요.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죠, 제 이름은.
매입해놓은 지가 얼마나 됐어요, 차가?
얼마 안 됐어요. 1월 중순인가?
1월 정도?
예, 그때 가져온 거예요. 일단 월요일날 한번 금액 알아봐 드릴게요. 안전하게 잘 처리해 드릴게요.
아, 네.
네. 걱정 안 하셔도.
아, 네. 감사합니다.
D D 디젤 트럭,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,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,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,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, 상담 문의는 1644 9779, 상담 문의는 1644 9779.